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하여 다윗은 이 군대를 재정비하기 시작합니다. 18장 1절부터 3절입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이 4,000명 정도 5,000명 되는 이 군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하여 다윗은 이 군사를 셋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의 지휘에 맡기게 됩니다. 온 이스라엘의 대군들을 상대하기 위하여 이 적은 수의 군인을 셋으로 나누어서 효율적으로 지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백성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하여 이 전쟁에 참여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다윗의 나이는 그때 60세 전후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다윗 편에선 군사들은 다윗의 안위를 걱정하여 그를 말립니다. 그리고 다윗은 백성들의 의견을 듣고 전쟁에 나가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스라엘의 온 군대와 다윗의 군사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18장 6절입니다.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그날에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이스라엘의 대군을 상대하기 위하여 다윗의 군사들은 이스라엘의 대군을 에브라임 수풀으로 유인하게 됩니다. 이 에브라임 수풀은 절벽과 골짜기로 이루어진 곳으로 싸우기에 적합하지 않은 곳입니다. 이 위험이 있는 곳으로 유인하여 적은 수의 이스라엘의 다윗의 군사들이 대군의 이스라엘 군사들을 무찌르게 됩니다. 뛰어난 전략과 목숨을 걸고 싸우는 다윗의 군사 앞에 압살롬의 대군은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이 전쟁에 패하여 당황하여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도망가다가 그만 그는 나무 가지에 머리카락이 걸리게 됩니다.
사무엘하 14장 26절입니다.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18장 9절입니다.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림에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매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 나간지라. 압살롬의 머리카락은 그의 자랑입니다. 전쟁에서 왜 압살롬은 말을 타지 아니하고 노새를 탔을까요? 노새는 왕의 신분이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압살롬의 자랑이었던 머리카락과 노새 때문에 압살롬은 나뭇가지에 그 머리가 엉키어 매달리게 됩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이 머리카락이 너무나 길고 너무나 많아서 이 엉켜버린 나뭇가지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나뭇가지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압살롬을 다윗의 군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군사는 압살롬에게 다가와 그를 죽이지 아니하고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되돌아갑니다. 아마 압살롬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더 많은 군사들을 데리고 와서 나를 죽이려 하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나뭇가지에 매달려 있는 이 짧은 순간에 압살롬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토록 간절하게 원했던 왕권입니다. 그토록 치밀하게 세워서 왕이 될 날이 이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그의 모든 꿈이 한순간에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압살롬은 자기 아버지까지 반역하면서까지 이렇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를 원했을까요? 이스라엘의 왕의 자리는 도대체 어떤 자리인 것입니까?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는 자입니다. 왕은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는 자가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성폭행과 살인죄를 저지른 다음에 그의 왕의 권위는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 죄의 결과 가장 큰 영향은 이 권위의 추락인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은 왕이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딸 다말의 이 고통의 문제까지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이 고통의 문제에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딸 다말 공주의 고통에 침묵했던 다윗 왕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고통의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사무엘하 15장 3절과 4절입니다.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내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자기의 딸의 고통의 문제에서조차 침묵했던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재판의 문제, 실질적인 삶의 문제를 올바르게 정의롭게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 왕의 권위가 떨어진 이 틈을 타서 이 부분을 바로 압살롬이 지난 4년 동안 메우고 있었습니다. 그는 겸손하게 친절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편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허울뿐인 다윗 왕에게서 멀어집니다. 다윗 왕의 침묵과 그의 죄 때문에 떨어진 권위 때문에 점점 멀어지고 실질적으로 그들의 문제를 왕처럼 해결하는 압살롬에게 마음을 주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압살롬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기고 돌보기 위하여 자기의 혈육의 정을 끊으면서까지 왕이 되고 싶었던 것일까요? 압살롬이 정말로 왕이 되고 싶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압살롬은 헤브론에서 다윗 왕의 세 번째 아들로 태어납니다. 그의 어머니는 그 이방 나라인 그술의 공주입니다. 그는 세 번째 아들로 태어났기 때문에 왕세자, 왕이 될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압살롬에게 와서 그의 외모와 그의 지혜와 그의 용기와 그의 인내를 칭찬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왕세자인 이복형 암논에 비하여 압살롬이 부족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압살롬에게 마침내 기회가 생깁니다. 이복형 왕세자 암논이 압살롬의 동생 다말을 성폭행했습니다. 분명히 이스라엘의 왕 다윗 왕은 이 문제를 심판할 것입니다. 그 결과 압살롬은 암논의 왕세자 지위가 박탈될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자기 신하의 아내를 성폭행하고 자기 아내로 삼은 다윗 왕은 똑같은 죄를 범한 암논을 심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다윗 왕은 침묵합니다. 다윗 왕의 침묵이 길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압살롬의 기다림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무려 2년 동안이나 그는 다윗 왕이 암논을 율법에 따라서 심판하고 그를 왕세자의 지위에서 박탈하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침묵만 하는 다윗 왕을 더 이상 압살롬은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직접 암논을 죽입니다. 왕처럼 자기가 판단하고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나라인 그술로 도망을 갑니다. 여기에서도 다시 압살롬의 기다림의 시간이 계속됩니다. 무려 3년이나 기다렸습니다. 자기의 죄를 덮기 위하여 우리아를 죽였던 다윗 왕은 암논을 죽인 압살롬을 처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또 침묵합니다. 그가 다윗 왕은 압살롬이 외국에 있다라는 핑계를 대면서 이 살인죄를 저지른 압살롬에 대하여 심판을 하지 않고 침묵하고 외면하기 시작합니다. 이 외면의 시간이 3년이나 되었습니다. 마침내 요압의 중재로 압살롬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집에 가두고 만나주지 않는 것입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이 2년이나 지나서야 겨우 압살롬은 다윗 왕을 만나고 그의 용서를 받게 됩니다. 이제 왕세자 암논은 이미 죽었습니다.
그런데 다윗 왕이 자기를 용서했지만 자기를 그 다음 왕으로 왕위를 넘겨줄지에 대하여 압살롬은 확신이 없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더 이상 기다리는 것이 너무나 싫습니다. 기다려야만 하는 사람, 명령을 받아야만 하는 자기의 위치가 너무나 초라합니다. 다윗 왕은 성폭행을 하고 살인죄를 저지른 자입니다. 그런 자가 지금 왕 위에 있는 것입니다. 압살롬은 다윗에 비하여 성폭행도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비록 암논을 죽였지만 그는 자기의 죄를 덮기 위하여 죽인 것이 아니라 죽어 마땅한 자를 죽인 것입니다. 모든 면에서 압살롬은 자기가 다윗 왕에 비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더 이상 명령을 받는 자, 기다리기만 해야 하는 이 위치에 서는 것을 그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결심을 합니다. 내가 명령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 내가 힘을 가진 자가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방법대로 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는 압살롬은 내가 당신들을 위하여, 당신들의 고통을 위하여, 당신들을 섬기기 위하여, 당신들을 돌보기 위하여 왕이 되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을지 몰라도 그의 진짜 마음은 힘을 갖고 싶었던 것입니다. 더 이상 기다리는 사람, 명령을 받는 사람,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제 시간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없는 사람의 위치가 더 이상 싫었습니다. 결국 압살롬은 자기 자신을 위하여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힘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압살롬의 반역이 시작되는 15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은 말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라고 말했지만 진짜는 자기를 위하여라고 오늘 사무엘하 15장 1절은 말합니다. 그리고 압살롬의 반역이 그의 죽음으로 끝나게 되는 18장 18절 역시 이렇게 기록합니다. 압살롬이 살았을 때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압살롬의 반역의 죽음으로 끝나는 마지막에 이 사무엘서는 자기를 위하여라는 말을 또 한 번 하게 됩니다. 압살롬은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혈육의 정을 끊으면서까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왕의 자리를 차지하고 싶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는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 자신을 위하여 왕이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더 이상 기다리는 자, 더 이상 명령을 받는 자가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것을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힘을 갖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몇 주, 2주나 3주 동안 그는 정말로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꿈꾸던 대로 살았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의 성에 입성하여 드디어 왕이 되었습니다. 아무도 그에게 지금은 안 됩니다. 그 방법은 안 됩니다. 기다리십시오라고 말하는 자가 없습니다. 이제는 그가 원하는 것을 원하는 시간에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된 것입니다. 심지어 압살롬은 이 예루살렘 왕궁의 옥상에서 다윗 왕의 아내들과 동침을 합니다. 더 이상 자기가 다윗 왕의 명령을 받는 사람이 아님을, 자기가 스스로 왕이 되었음을 온 몸으로 선포한 것입니다. 기다려. 안 돼. 눈치만 봐야 하는 힘이 없는 자가 아닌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통하여 내가 원하는 것을 내 마음대로 원하는 시간에 할 수 있는 왕이 되었음을 예루살렘 왕궁 옥상에서 그는 온몸으로 선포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위하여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압살롬입니다. 자기 동생 다말의 고통을 이용하고 자기 아버지 다윗 왕의 죄의 결과와 열매를 이용하고 심지어 하나님까지 이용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이용해서라도 그는 그가 그토록 꿈꾸었던 왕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의 결론, 그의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그가 그토록 자랑했던 그의 머리 때문에, 그가 그토록 원했던 그의 왕의 자리를 드러내는 노새 때문에 압살롬은 나무에 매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죽게 됩니다. 18장 17절과 18절입니다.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압살롬이 살았을 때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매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정말로 힘을 갖기를 원했고 왕이 되기를 원해요. 왕의 골짜기에 비석까지 세웠던 압살롬은 자기의 자랑이었던 머리카락 때문에, 자기의 자랑이었던 이 노새 때문에 그는 죽음으로 이끌려가게 됩니다. 다윗의 군사가 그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것이 아니라 그가 그토록 자랑했던 그 자랑거리가 그를 죽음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남겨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그토록 자기를 왕이다라고 치켜세웠던 군사들도 자기의 목숨을 걸지 못하고 압살롬의 죽음 앞에 다 도망가 버립니다. 욕망의 권력의 화신처럼 살았던 압살롬에게 남겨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세종대왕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론 세종대왕이 위대한 업적들을 많이 남겼기 때문에 세종대왕을 존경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기록합니다. 그 세종대왕이 이렇게 많은 업적을 이룬 동기가 무엇인지 역사는 기록합니다. 훈민정음 서문에 보면은 바로 백성을 불쌍하게 생각하여 백성을 어여삐 여겨서 이 훈민정음을 창제했다라고 말합니다. 세종대왕이 많은 업적을 이룬 그의 목적은, 동기는 자기 자신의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가 아닌, 자기가 힘을 갖기 위해서가 아닌 백성들을 위하여라고 역사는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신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무엘하 5장 12절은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이유는 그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가 아니라 백성들을 위하여입니다. 이스라엘을 부강한 나라로 만드신 하나님의 이유는 백성들을 위하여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았던 압살롬의 허무한 삶, 이스라엘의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 대신 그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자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의 삶은 너무나 짧습니다. 가을입니다. 참 허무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갑니까? 우리는 무엇을 쫓아가며 살아갑니까? 우리의 자랑거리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나의 이름을 높여주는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압살롬은 왕이 되기 위하여, 힘을 갖기 위하여, 명령하는 자가 되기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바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동생의 고통까지 이용하고 아버지의 죄와 그 열매까지 이용하고 아버지까지 배신하고 하나님까지 버리며 이용하면서까지 왕 위에 오르려 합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그의 자랑거리가 되었던 그의 이름을 높여주었던 그의 머리카락과 노새 때문에 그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의 죽음 앞에 남겨진 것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가 그토록 죽이고 싶었던 다윗 왕만 그의 죽음 앞에 애통을 했습니다. 허무한 삶을 우리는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 가을에 이 압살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이 압살롬의 삶을 통하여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다윗처럼 우리를 하나님 대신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이 땅에 우리를 선택하셨습니다. 왕의 위치에서 살아가야 할 우리의 책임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될지 다시 한번 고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